근데 벤티 이거 손잡이 아니냐 이거? 어, 안됩니다, 안됩니다. 잠깐만. 반갑, 이 노누체는 좀 봐줄라 했는데 안녕하시 길은 이거 너무 대놓고 하잖아. 안되지. 나를 밴해? 또 밴할까? 아, 씨. 씨, 빨려나. 응? 어떤 구도, 어떤 자세로 한번 그려볼까? 니들이 아이디어 내, 내줄 때까지 뻑인다. 어, 술집에서 취한 거고. 술집 갈까요? 구도를 어떻게 잡아야 될까? 생각은 나지만 조용히 보겠습니다. 아니요, 말을 해보세요. 전 저 메시지 취소됨 뒤에 뭐가 있을까? 자, 저 메시지 취소됨 뒤에 뭐가 있는지 한번 봐야겠죠? 주변에 덩치 큰 남자들이?
주변에 덩치 큰 남자들이?
님아, 그런 취향? 뭐가 제 취향이에요? 뭔 개소리야. 님 저번에 오즈콤이라며.
오즈콤 아저씨박이라고? 정신 나간 건가? 니마 그게 나야는 진짜.
아저씨 좋아한다며. 영포티가 취향이라며. 술집이어야 되잖아. 술집. 꺼져. 오예, 잠깐만, 내 위치가 또 우리 집이 또 잠깐만. 좀 사고인데 이거? 당근에 물건 잘못 올렸다가 위치 추적되는데 너 그거 어떻게 알아? 개새야, 당근에 일렉기타 올렸다고 저번 방송에서 얘기했더니 어떤 미친놈이 내 당근에 올려놓은 거 찾았다고 그거. 네. 애초에 내가 원신을 안 해갖고 벤티가 뭐하는 새끼인지도 하나도 모르겠고 전혀 공감도 안 가. 일탁이요? 야, 홍일탁 제타가 있어. 디코 테러 니은 니은? 디코 테러 당함? 개새끼야. 제타 나쁘지 않은데 는 뭔 개 쌉소리죠 니마? 아박 제타에 올리러 간다는 뒤질래요? 자, 일탁이 한번 그려봅시다. 자, 노래 추천 받습니다. 자, 원하는 노래 추천 좀. 개새끼. 응디씨 나가. <laughs> 아니, 아니 개새끼야, 너 태그 뭐야? 야, 태그 너무 오이사 뭐야 이거. 씨발려나 이거. 씨발려나. 김대중 뭐야? 야, 태그 이름 바꾸고 오세요. 아, 씨발려나. 아, 저 일백 그만아. 어, 이제 태그가 노무련이 뭐야? 노 이공구, 야, 뭐야 이거? 노 이공공구 뭐야? <laughs> 비키니시티 사는데 야차 뜰 사람? 알아? 야, 야, 야! 나 아까 개지, 씨발려나. 아이씨, 아, 뭐야, 뭐야. 노일배 띄워? 아, 뭐야, 이게. 노, 일.
씨발 새끼. 노고를 누가 반갑습니다 뒤에 붙여. 씨발려나 질문에 붙이지. 아박님 너무 꼴려요. 뭐가 꼴린다는 거야? 주어 붙여. 이게 주어는 아니겠지? 뭐야 뭐야. 아니 야! 일타기 앞에 혀도 있나요? 그렇죠, 당연하죠. 중도 우파가 아니라 좌파인 것 같으면 개추. 나가. 뭐가 개추야 이 새끼야. 자, 이제부터 예, 일 배 하면은 영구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지는 거야. 앞에 길다란 그림자 지는 건 아니죠. 또 그거 할라 했는데. <laughs> 한 발 빼고 <laughs> 화장실 갔다 온다 소리겠지? 아박님 보츠도 고추 그리나요? 유튜브에서 그리면 정지 먹어요 미친놈아. 슬렌더 그릴 때 팁 같은 거 있나요? 제 몸 보면서 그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본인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 이하라면 슬렌더 그릴 때 거울 보고 그리세요. 잠깐 잠깐만 잠깐만. 이 새끼 보고 박우진의 정의봉 씨. 너 정의봉 나가. <laughs> 존나 긴데?